우리 지구를 비롯한 태양계 행성들에게 따뜻한 온기를 주는 태양. 태양은 평소엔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를 주지만 백 년에 한 번씩은 지구의 모든 전자기기를 마비시킬 강력한 폭발을 일으킨다는 사실 알고 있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태양 폭발의 실제 모습과 태양 폭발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나사에서 관측한 태양 폭발 순간입니다. 직후 태양의 대기에서는 대규모 가스 폭발이 발생하는데요. 그 속도가 무려 초당 천사백사십 킬로미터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 가스 폭발은 강력한 자기 폭풍을 일으키고 이는 시속 구백만 킬로미터의 속도로 지구에 도달합니다. 이 폭발을 코로나 질량 분출이라고 부르는데요. 코로나 질량 분출이 뿜어내는 에너지량은 이백삼십억 톤에서 이천삼백구십조 톤의 티엔티 폭탄이 폭발하는 에너지량과 같습니다. 이백삼십억 톤이면 일 톤 트럭에 티엔티 폭탄을 가득 실어서 나란히 세우면 지구를 천칠백 바퀴나 돌 수 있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이 코로나 질량 분출은 매우 강력한 자기 폭풍을 생성하는데요. 티엔티 폭탄 이백삼십억 톤의 폭발과 맞먹는 에너지를 가진 자기 폭풍이 지구에 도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놀랍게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구의 자기장이 우리를 지켜주기 때문이죠. 오히려 극지방에서는 아름다운 오로라를 발생시켜 우리들의 눈을 즐겁게 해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태양은 백 년에 한 번씩 지구의 자기장조차 막을 수 없는 강력한 자기 폭풍을 지구로 날려보내는데요. 이 폭풍이 지구를 강타하면 지구의 전자장비들은 모두 고철로 변하고 말 겁니다. 실제로 천팔백오십구 년에 태양으로부터 강력한 자기 폭풍이 지구에 도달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오로라는 일반적으로 극지방에서만 관찰할 수 있지만 이 순간에는 적도에 근접한 콜롬비아에서조차 오로라를 관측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유럽과 미국에 깔린 전보기기들은 이때 모두 고장나버렸다고 하네요. 이천십이 년에는 강력한 자기 폭풍이 지구를 덮칠 뻔하였으나 운 좋게도 비껴가면서 지구의 전자장비들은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무서운 사실은 이 강력한 자기 폭풍이 백 년에 한 번씩은 지구를 덮친다는 사실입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운 좋게 피해갔지만 향후 오십 년 안에 지구에 강력한 자기 폭풍이 불어올 확률이 매우 높다고 하네요. 다행인 것은 태양에서 출발한 자기 폭풍이 지구에 도달하는 데 약 열여섯 시간이 걸린다는 사실입니다. 피할 수 없는 재앙이지만 이 사이에 인류는 가능한 대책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이 폭발의 크기는 어느 정도 될까요? 태양 폭발 플레어와 지구 크기를 비교한 영상입니다. 지구 크기 수배에 달하는 불기둥이 태양에서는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따스함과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를 주지만 이따금씩 감당할 수 없는 재앙을 불러오는 태양. 고맙고도 두려운 존재입니다.